지역의 소식을 전하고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지역 케이블 방송. 공적인 역할과 기능을 수행하고 있지만 다매체 다채널 환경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서울시의회에서 지역 종합유선방송 발전을 지원하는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지역 밀착형 보도와 정보를 담은 프로그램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해온 지역 케이블 방송. 공익적 역할을 수행해온 지역종합유선방송에 지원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는 그간 여러 차례 제기돼 왔습니다.
김성환 교수님 두 분 계시고 그 다음에 협회에서 두 분.
우리나라는 풀뿌리 민주주의라는 표방 하에서 케이블 TV가 그런 또 정책 목적을 가지고 같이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지자체를 얼마나 민주적이고 건전하게 만들고 견제와 균형이라는 또 언론의 기능도 하면서 또 동시에 지역민들에 대한 어떤 민주주의의 토양을 어떻게 만들어줄까라는 고민 끝에 나온 게 케이블 TV 지역 채널이에요.
지역종합유선방송을 지원하는 내용의 서울시 지역종합유선방송 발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서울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재석 의원 77명 가운데 62명이 찬성하며 가결됐습니다. 관련 조례에는 서울시가 지역종합유선방송의 발전을 위해 시책을 수립하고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조례안에서 규정하는 지원 대상은 1년 이상 지역종합유선방송을 하는 사업자로 SK브로드밴드, LG헬로비전, 딜라이브 CNB, HCN 등 서울 지역 5개 유선방송 사업자 26개 지역 SO가 이에 포함됩니다. 2021년 부산광역시와 경상남도에서도 지역종합유선방송 발전 지원 조례를 제정해 발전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역방송 발전 지원 특별법이 있지만 서울특별시는 제외돼 있고 지역 케이블 방송이 포함되지 않아 지원에는 그간 제약이 따랐습니다. 이번 조례 통과는 지역 종합유선방송의 공익성과 공공성 보장 지원에 의미가 있습니다.
지역 방송발전 지원 특별법에 보면은 서울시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서울시만 또 소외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 또 서울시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이런 것들을 보완해야 되겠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도 정보 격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이 조례를 통과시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 통과를 통해 지역 현안 갈등 조정을 위한 토론회나 지역 상권 활성화, 소외계층, 사회적 약자를 위한 방송 등 지역 방송의 다양한 역할 또한 기대됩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